오늘 마태복음 447절 말씀입니다. 만약 그들에게 흘려듣는다면, 지금 두세 사람이 책망하러 갔어요. 근데 말을 안 들어요. 또는 건성합니다. 아, 할게. 그렇게 건성해가지고 그 교회 치리에 대해서 순종하지 마음이 없다고 그럽니다. 흘려듣는다면 교회에 말하라. 교회가 뭘까? 교회가? 그래서 교회는 뭡니까? 목사입니다. 목사. 동시에 교회 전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교인이 10명 있는데 한 명이 간음죄를 졌어요. 그래서 한 명이 가가지고 야, 회개해. 그 얘가 아이 다 죄 지은 거 아니야 하고 거부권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또 교회 장로를 가지고 같이 장로하고 전사하고 같이 갔어요. 같이 가서 3명 가가지고 야, 회개해야지 하니까 좀 아예 할게요. 뭐 아예 하고 건설하는 거예요. 뭐 저기 돌이킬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다시 어떻게 합니까? 다시 교회 목사를 한테 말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교회 전체 말하는 거예요. 교회 전체. 여러분, 죄를 지은 말이죠. 교회 전체 말해야 됩니다. 아, 쪽팔리게 죄를 막 까발리고 말을 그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심판대 앞에서 다 까발려져요, 우리 죄들이. 우리가 목사 앞이 아니라 우리 심판대 다 까발려져요. 죄라는 게 뭘 죄를 은폐한다고 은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말 들으면 되는데 뭐예요? 말 안 들으면 뭐예요? 교회 말해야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말해야 되는 겁니다. 죄를. 말해가지고 뭐예요? 그 사람이 죄에서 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는 매주 교회 성수주일하고 십일조 잘 드리고 헌금 잘 드리고 교회에서 은사 받고 또 때로 안수기도를 받고 뭐 수련회하고 또 금요 예배 수예배 빠지지 않고 천국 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다 지옥 갑니다. 그걸로 가는 거 아니에요. 천국은요. 천국은요, 죄가 있으면 못 가요. 죄가 있으면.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 천국 앞에서, 심판대 앞에서. 여러분 제가 하나님교회 목사님 저거나 말했죠? 그럴 거야. 저 새끼가, 어? 저 새끼가 도대체 지옥 갑니다. 아니, 회개 안 됐어요. 죄가 있어야지, 그냥요. 여러분, 저한테 까발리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까발리는 게 낫습니까? 하나님 까발려요. 심판대 앞에서. 문제는요, 그 다음에는요, 양 이러고 사는 거예요. 영원히 그냥 막 계속 고통 사는 거예요. 불가당에서. 그때는 소용없어요. 지금 회개해야지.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까발려지는 게 더 좋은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내 죄가 까발려지고 내가 수치심이 드러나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만약 그런 과정에서 인간은 회개 잘 안 하죠. 우리가 거기서 수치심을 느끼고 고통을 당하는 게 훨씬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교회 말하는 거예요. 왜? 수치를 지은 게 아니에요. 이래서 했어요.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뭐 미친놈 많습니다. 비판이 뭔지도 모르고. 비판은 그런 게 아니라, 비판은요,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지 않고 육적인 판단을 말해요. 하나님이 안 계신 판단이 비판이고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빛 앞에 뭐예요? 그를 책망하는 다른 거예요. 자기 수치를 드러내면 뭐예요? 아니, 비판이 말로 되는데 뭐 하냐고 그래요. 아, 지옥 가려고 환장하는 거예요. 지옥 가려고. 여러분, 이렇게 교회에서 다 알려줘요, 이제. 그러면 수치를 느끼죠. 아, 다 드러났네. 아, 네, 그때 다 드러났네. 뭐예요? 느끼해요. 왜 느끼합니까? 그렇게 느껴서라도 뭐예요? 돌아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들은? 여러분 당장 뭡니까? 당장 딴 교회 여러분 가면 딴 교회 여러분들. 딴 교회 갈게요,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들어오면 딴 교회 가는 거예요. 네, 들어갔기 때문에. 가면 달라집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안 변합니다. 인간은 죄를 지면 똑같아요. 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사는 내가 밖에 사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인간의 양식은요. 행동 양식이. 죄를 또 짓는 겁니다. 교회 들어갈 때 뭐합니까? 그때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그때라도요. 교회 말하라. 만약 교회에게도 흘려듣는다면, 교회에게도 흘려듣는다면 뭐예요? 목회자 말에도 순종하지 않으면. 목회자가 말하죠. 더 이상 주지 말라. 이런 거예요. 아니, 이혼했어요. 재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지 말라? 못하게 해야죠. 아, 무슨 좋아 죽는 거야? 그럼 못하게 해야죠. 또는 재혼 안 해도 어떤 교회 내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럼 뭐예요? 못하게 해야죠. 근데 뭐예요? 좋아 죽어. 둘이서. 이런 거예요. 흘러듣는 거예요. 교회의 말에, 교회의 치리에 거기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네게 이방인과 세리처럼 있게 하라. 뭐예요? 이방인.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실 때 1년 걸립니다. <laughs> 여러분 웃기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릴 때 우리 죄를 진 다음에 버리는 과정이 1년 걸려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를 짓자마자 팍 버리질 않아요. 그럼 그건 뭐예요? 회개의 기회예요. 회개의 기회가 1년이에요. 보통. 우리가 죄를 지면요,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참는 기간이에요. 1년입니다. 저 반대예요. 거듭나고서 구원받는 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빠르면 1년 걸려요. 왜? 그게 뭐예요? 회개 기간이에요. 최단 기간. 빨리 회개하면 1년 와서 20만 원 들어갑니다. 오래는 40년 걸리기도 하지만. 마찬가지로 죄를 진 다음에 이탈되는 걸리는 시간이 있는데 적어도 1년은 지나야 이탈이 돼요. 하나님께서. 이 기간은 뭐예요? 1년은? 이 기간이 1년일 수도 있고요. 뭐 40년일 수도 있어요. 죽으면 물론 지옥 갑니다. 죽으면. 죄를 진 다음에 내가 하면서 버림받는 데 걸리는 시간은요. 시간은 빠르면 1년 걸리면 길면 20, 40년 걸려요. 똑같이. 그래서 죄를 짓고서 버림받지 뭐예요? 미혹 단계 이때는요. 죄를 짓고 미혹 단계예요. 이 단계 회개해야 됩니다. 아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직 버려져요. 언제? 여기처럼 교회에 흘려듣는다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말이 딱 증거될 때 바로 회개되는데 뭐예요? 여전히 그런 거예요. 여전히. 내가 교회에, 내가 세계적인 사람인데, 세계적인 주의종인데 약간 뭐예요? 버티는 거예요. 미혹이라고 진단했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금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근데 내가 그러면 큰 종인데 하고 버틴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이방인 뭐예요? 이방인. 더 끊어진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기서 이게 어떤 교회일까요? 이 교회는요? 참교회죠. 어떤 목사일 거예요? 참목사예요. 참교회야 참목사예요. 여기서 뭐예요? 말하는 뭐예요? 이방인. 뜻이 이제 끝난 거예요. 오지 말란 거예요. 교회 오지 마. 왜? 와도 지옥 가. 너 교회 와도 지옥 가. 너 그냥 나가. 딴 교회 막 나가. 하고 쫓아오는 것뿐만 아니라 뭐예요? 이방인 선포를 하는 겁니다. 넌 이제 뭐예요? 너는 이방인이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목사가 죄를 짓는데 이방인들은 안 그래요. 훌륭한 조의종이 불러. 목사, 여러분, 목사나 똑같죠? 성도나. 똑같아요. 죄 지면 이방인이에요. 회개하라고 촉구한 다음에 안 하면 뭐예요? 나가라고 해야 돼요. 어떻게 이방인이 교회 설교합니까? 어떻게 이방인이 여러분을 인도합니까? 여러분, 이방인이. 어떻게 이방인이 교회에서 주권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아니, 죄진 목사가 어떻게 교회 설교를 해요? 추방시켜야지, 그런 목사들을. 여러분들은 그런 목사를 비판하면 뭡니까? 우리 목사님 지옥 간대지요? 여러분, 이 성경 말씀들을 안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종이에요. 여러분이 목사 종이에요. 여러분이 누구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따라 분이 예수 목사 따라 잡놈이에요. 여러분들은 잡놈이에요, 여러분들은요. 왜냐고요? 아니, 목사가 지금 뭐예요? 이방인이에요. 얘기를 안 들으면 누가 얘기합니까? 교인들은 말 안 해. 그 얘기를. 누가 합니까? 멀리서 해요. 저 같은 사람이. 멀리서. 여러분들 말 안 합니다. 목사님 죄에 대해서. 제가 합니다. 그럼 뭐예요? 제 말하면 안 들으면 뭐예요? 여러분 쫓아버려야 됩니다. 목사들을. 교회에서. 어떻게 죄진 목사께서 활동합니까? 자기가 완전히 돌아서 회개하겠다고 서약하고 교인들 앞에서 완전히 돌아서 결단을 하지 않는 한 여러분 세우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여러분, 마귀는 지옥 가는 사람을 양의 옷을 입고 나타나서 여러분을 꼬이는 거예요. 넘어가지 마세요. 여러분 지옥 가서 그때 후회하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과 연단과 당하는 모든 징계와 모든 이런 것들은요 게임이 안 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고통을 많이 당해도 우리 평생의 고통을 일로 치면 지옥의 하루의 고통은 일이 넘어요. 여러분 상상이 안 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해서 그냥 지옥에서 살살 다룰 것 같습니까? 하나님 얼마나 무슨 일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이 신앙생활 신앙생활 아닌데도요. 왜냐고요? 여러분 성경대로 안 해. 여러분들 성경대로. 성경대로 안 하니까 여러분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이요. 성경대로 해야죠. 성경에서 죄진 목사 이방인이래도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근데 뭐예요? 이방인과 세리처럼 있게라. 세리 뭐예요? 세리가? 단 세리는 세금 수금원이죠. 로마 앞잡이로서 동원 사람이에요. 죄인의 대명사예요. 뭐예요? 제일 미워하는 사람이에요. 누가? 유대인들. 서민사회에서 유대인들이 제일 미워하는 게 세리예요. 그 중에서. 그 다음에 창녀였고요. 세리가 더 미워했어요. 세리를. 뭐 정치로도 미워하고. 이런 탐욕스러운 사람들이니까. 뭐예요? 여러분, 기독교인으로서 범죄하면 뭐예요? 그게 목사건 장로건 안수집사건 관계없어요. 바로 그 순간 뭐예요? 그 사람 뭐예요? 세리. 뭐예요? 쫓아올 뿐만 아니라 뭐예요? 가장 미워하는 대상이 돼야 돼요. 여러분 안 미워하고 좋아하니까 계속 그 짓 하는 거예요. 안 미워하니까. 여러분 미워해야죠. 지옥 갈 사람을.
여러분, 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사람을 좋아합니까? <laughs> 여러분, 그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래 넓은지 하나님 미워하는 사람을 좋아해. 하나님 미워하는데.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미워하고 지옥의 불구덩이에 넣겠다고 결심한 악인을 여러분 그렇게 흠모하고 좋아합니까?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한마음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한마음으로 미워하면 같이 미워해야 돼요. 그게 한 가족이에요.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항상 세상은요, 끼리끼리입니다. 여러분, 끼리끼리. 항상 끼리끼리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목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이 지옥 가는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정말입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성장할 거예요? 지옥 가는 목사 앞에 저 성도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뭐예요? 종교 행사를 여는 거예요, 매주. 종교 행사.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종교 행사예요. 종교 행사. 맨 위에 누구 있을까요? 마귀가 있어요, 맨 위에. 마귀가 종교 행사 여는 거예요. 때로는 은사로 열고, 때로는 계시로 열고, 때로는 성경으로 열고, 때로는 친목으로 열고, 때로는 사회봉사로 열고, 때로는 어떤 종교 의식으로 열고 여는 거예요. 종교 행사를. 뭐 하려고? 그냥 그대로 모아서 뭐예요? 지옥으로 끌게 한 겁니다. 여러분, 죄를 무서워해야 됩니다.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교회 가운데 죄를 지은 사람은 받으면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받아도 된다라는 되면 받으면 안 됩니다. 죄 지은 사람은. 한참 걸립니다, 그것이. 그리고 교인 가운데 죄를 지으면 쫓아내야 됩니다. 추방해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중요한 이유는 이제 여러분 왜 중요한지 이것이. 왜 교회가 이렇게 보존되어 들었냐? 내일부터 이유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뭐예요? 다 받아들이고 왜 지옥에서 사는 거예요? 교회는요, 한 명도 이런 범죄인이 있으면 안 됩니다. 한 명도 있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여리고가 무너졌죠. 그죠? 여리고는요, 역사적으로 9,000년 된 역사예요, 지금부터. 엄청난 역사가 여리고라는 곳이에요. 여리고 역사는요, 아주 깊습니다. 여러분, 여리고 역사는요, 이집트 문명이라든가 이런 수메르 문명보다 훨씬 앞서 있어요. 수메르 문명보다. 수메르가 한 4,500년 되고, BC. 그리고 이집트가 4,000년 되고, 화가 3,500년 됩니다. 인도사 BC 3,000년 되고요. 그런 여리고 문명의 그 성곽을요, 그 성곽을 뭐예요? 무너뜨려요, 이스라엘이. 근데요, 아이성이라고 조그만 성이 있어요. 그런 조그만 성이 뭐 함당을 못 시켜요. 누구 때문에? 아간 때문에. 아간이 죄 때문에 뭐예요? 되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한 명이라도 주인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죄인을 받으면 안 돼요. 죄인을 받으면 뭡니까? 같이 망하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죄인을 받죠. 죄인 구원. 죄인 오라. 아, 죄인이야. 받죠. 의인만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교도합니까? 정식 교인이 아니고 회개 단계로 따로 만들어야 돼요. 예수님도요, 다 따라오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따라와, 따라와. 안 했어요. 예수님. 따라오겠습니다. 너 동네에서 믿어, 나. 예수님 거예요. 너 동네에서 믿어, 거기서 그냥 나 따라오지 마. 여러분, 사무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쟤들이 따라올 때 우리 같으면, 그래, 그래, 그래. 너 연구 대단하다. 나 인정하네. 그래, 따라와, 따라와. 아예 안 그러면 예수님, 당 따라하겠습니다. 너 동네에서 믿어. 거기서 전파해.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거부했을까요? 왜냐고요? 12지 정도의 신앙이 돼야 돼요. 뭐예요? 100% 천국가는 신앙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신앙이 완성이 돼야 됩니다. 어떻게 은혜 받아서 은혜 하루 받았다고 따라갑니까? 어떻게 하면 병원 또 따라갑니까? 예수님을? 여러분, 그런 신앙은요, 오래 못 갑니다. 신앙은 이렇게 충분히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내공이 쌓여야 돼요. 내공이라는 게요. 그래서 내공이 쌓여야 되면 우리가 인터넷 교회 왜 합니까? 내공 좀 쌓으래요. 내공 좀 쌓으라고, 인터넷 교회. 여러분, 우리 인터넷 교회는 내공 쌓는 기관이에요. 내공 쌓으라고. 왜? 내공을 많이 쌓아가지고 뭐예요? 많이 엎드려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야 그 사람이 나중에 이제 확실한 시간으로 들어온 것이지, 그냥 뭐 어때면 정말 은혜롭네요. 꽉 막 회개기도 하고 따라갑니까? 못 따라갑니다, 이걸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말이죠. 우리가 하루 한 번 은혜 받아가지고 하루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거 다 받은 그런 은혜들은요, 그런 은혜들이 지속되는 거예요. 계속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뭐예요? 이게 체질화됩니다. 체질화. 뭘 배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아주 쉬운 단계가 와요. 뭐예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단계가 옵니다. 그 단계에 주님 앞에 오는 거예요. 그전엔 뭐예요? 그전엔 예비로 계속 쌓는 거예요. 내공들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만 데려다시고 그리고 70명 정도가 뭐 있었죠. 그 사람들은 뭐예요? 바로 옆에 있는 사람 아니 70명은요. 바로 옆에는 12제밖에 없어요. 왜냐면 안 붙입니다. 12제자 외에는. 그리고 70명은 뭐예요? 주변에 따라 같이 이제 숙식하는 분들, 사람들, 숙식하는데 가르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예수님 12제자 외에 안 가르칩니다. 예수님은 까다로워요. 예수님께서 무슨 뭐 막달라 마리아 너 너무 신앙 좋은데 같이 내 말씀 들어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만 말씀을 듣는 것이 옆에서요. 아니 그런 욕심 없겠습니까? 멀리서 나도 저 끼고 싶다 하겠어요? 나도 끼고 싶은데 나도 신앙 좋은데 일단 예수님 안 받아 막달라 마리아 저거 수종 들어. 주하는 마리아 그 수종 들어. 하고 뭐예요? 분리시키는 거예요. 분류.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신앙 공동체는 말이죠. 공동체는 의인들의 모임인 거예요. 의인들의 모임. 의인들의 모임이 신앙 공동체예요. 죄인을 끼면 어떻게 됩니까? 박살나는 거예요. 박살나는 거예요. 왜 이게 뭘 주느냐? 여러분들 나와요. 뭘 주는가 이제. 얼마나 놀라운 일이 봐요. 왜 교회가 보존되느냐? 그 교인들은요, 천국 가는 사람들이 해야 되고 의인이 되며 동시에 하나님의 세운 자에게 수면 삶이 돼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이런 나온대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잘못 푸는 내용들이 나와 이제 맨날 푸는 내용 나와요. 맨날 뭐 풀고요. 잘못 내용. 이런 조건 하에서부터 내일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내일 축복부터 여러분께서 잘 아실 거예요. 뭐 땅에서 풀리고 땅에 풀리고 나올 거예요. 예? 여러분 무슨 응답 나올 거예요. 이게 뭐예요? 모든 내일부터 세 번째 시간의 내용들은요. 이렇게 의인만 모였을 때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이지 그냥 뭐 모이면 된다? 웃기지 마십시오. 하나님 바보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합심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하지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의인이 모인 의인 공동체일 때 하나님께서 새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놀라운 약속이에요. 반대로 여기 왜 저를 쫓아버립니까? 끼면 안 되니까 못 받는 거예요, 약속을. 끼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쫓아낸 다음에 그 다음 약속을 주신 게 내일 모레 글피 차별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이 세월의 약속을 갖다가 자꾸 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거는 자기 착각입니다. 자기 세뇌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거나 주기 위해서는요 항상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단계라는 게. 근데 우리 사람들은요 단계를 무시하고 싶어해. 나도 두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아니더라. 그래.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에서 매면 하나님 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안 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약속은 축복이 있는데 이 축복을 받는 조건이 뭐냐? 교회의 모든 죄인들을 추방하고 뭡니까? 치리하는 것입니다. 이 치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축복해 주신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에서 죄인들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인들을 추방하고 의인만 남겨놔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